<laughs> 도망친 곳에 해답은 없었어. <laughs> 지금이라도 프리클님에게 돌아가서 용서를 빌고 스승님으로 다시 모셔야겠어. 그래, 피코라. 실수 하나쯤은 쿨하게 인정하는 모습도 있어야 해. 그냥 전등 몇 개 고장낸 거잖아? 너무 겁내지 말자. 사과만 제대로 하면 프리클님도 이해해 주실 거야. 아니야, 용서받을 수 있을 리가 없어. 지난번 반대파 마녀 사건만 생각해봐도 프리클님 성격에 날 가만 놔두지 않으실 거야.
허! 감히 마녀 왕국에서 반기를 들다니 개념을 말아두셨나?
분하다. 아무리 그래도 네 녀석의 압제는 인정할 수 없다.
나는 벨리타님의 의지를 실현하는 도구일 뿐이다. 쓸데없이 나대면서 이런 이상한 메시지를 퍼뜨리다니. 주초위원? 도대체 무슨 헛소리를 써놓은 거지?
주식의 취향은 초식에만 달려있는 것이 아닙니다. 위장의 편안함엔 왕도가 없다.
이해할 수 없는 녀석들이 그딴 식으로 앞글자만 따면 누가 이해할 수 있다는 거야?
저탄고지. 저탄고지는 실제로 좋은 식이요법이다. 너희들은 모두 속고 있어. 충식만이 미래의 해답이다.
허, 이 녀석이 끝까지! 경비병! 당장 이 이상 취향자들을 끌고 가서 끝이 보이지 않는 구덩이에 밀어넣어라.
안 돼! 그것만은!
<laughs> 프리클님이라면 나에게 그런 처벌을 내리실 거야. 끝이 보이지 않는 구덩이에 떨어져서 영원히 낙하는 운명을 맞이할 거야. 난 망했어. 이제 갈 곳도 없어. <laughs> 길바닥에 노숙자로 살아야 해. 아, 시끄러. 누가 길 한복판에서 우는 거야? 오전 티타임을 마치고 나른하게 숨쉬는데 방해되잖아. 죄송합니다.
응? 이 냄새는 고구마? 감자? 어? 너 마녀구나? 언니네 왕국에 있어야 하는 거 아니야? 왜 내 왕국에 있는 거야? 어? 내 왕국? 그러고 보니 이 요정 패션 스타일이 심상치 않아. 깔끔하게 정돈된 고급스러운 재단의 옷을 입은 요정. 그렇다면 혹시 당신이 요정왕국의 에르핀 여왕님인가요? 응? 내가 에르핀이야. 넌 이름이 뭐야? 피코라라고 합니다만. 요정 여왕 에르핀, 상종도 못할 수준 이하의 여왕이라고 프리클님께 들었던 것 같은데. 뭔가 사정이 있어서 여기 혼자 쪼그리고 있는 거야? 아, 네, 사정이 좀 있어서. 일로 따라와. 네? 언니 왕국에서 온 친구를 길바닥에 내버려둘 수는 없지. 나랑 같이 궁전으로 가자. 궁전이요? 저기, 저는 마녀왕국에서 도망친 범죄자예요. 저한테 잘해주셔서 좋을 게 없을 거예요. 에이, 그런 게 어디 있냐? 누구든 살다 보면 잘못도 하고 그러는 거지. 난 괜찮으니까 궁전에서 편하게 지내다 가. 언니도 내가 이러는 걸 바랄 거야. 여왕님! 아, 왜 또 우는 거야? 정신 사납다니까! 너무 감사해서. 야, 그만 울라고! 나까지 슬퍼지잖아! 요정 여왕님, 너무 좋은 분이잖아. 프리클님은 어째서 이런 분을 폄하한 거지? 하긴 기준이 높기는 했지. 작은 실수도 참지 않으시고 혼내셨으니까. 맞추지 못할 선을 정해놓으시고 항상 내가 거기 도달하기만을 바라셨어. 가끔은 정말 숨막히는 줄 알았다고. <laughs> 죄송해요. 갑자기 감정이 복받쳐서. 찾아, 뚝! 우리 이제 그만 울어요, 여왕님.
빨리 가자. 궁전 좀 있으면 다섯 번째 간식 시간이야. 어? 잘못 들었나? 다섯 번째 간식?